네, 심플영어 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심플영어의 원리. 자, 오늘 151페이지 한번 봐주세요. 자, 오늘 우리 그 원시준동사 중에서도 대표적인 그 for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영어를 영어답게 만드는 것이 준동사잖아요. 영어를 영어답게 만드는 것. 우리가 이때까지는 준동사에 대한 개념이 없었어요. 그 준동사만 제대로 이해를 하면 영어는 심플하게 되고 그야말로 단막 쉬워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다 이해하실 거예요. 자, 준동사는 뭐가 되죠? 자, 준동사는 이제 단순 서술어가 되지 않습니까? 이 단순 서술에서 시간만 닿으면 문장 서술어가 되잖아요. 그 영어의 기본 핵심입니다. 자, 준동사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원시 준동사 볼까요? 우리 in, 안에 있다 이런 뜻이죠. 뭐뭐의 안에 있다. 이거예요. 요 안에 있다. 이것이 바로 서술어입니다. 자, 볼까요? 자, 이게 원시 준동사죠. 자, 원시 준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품사로서는 준동사죠. 그 다음에 하는 일이 뭘까요? 이거는 단순 서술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단순 서술어. 그러니까 이건 시간이 표시되지 않는 서술어예요. 그럼 시간은 표시되지 않았지만 시간이 없다는 건 아니죠. 시간이 없다는 게 아니에요. 원형은 시간이 없습니다. 원형에는 시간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단순 서술에는 시간이 표시되지 않았을 뿐이지 시간이 없다는 게 아니에요. 시간은 그럼 어떻게 되느냐? 앞뒤에 나오는 문맥으로 정해질 수가 있는 겁니다. in, 즉 안에 있다. 문맥상으로 현재 시간이면 지금 안에 있다는 뜻이고, 문맥상으로 과거 시간이면 그때 옛날에 안에 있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with, 뭐뭐 함께 있다. 자, 이것도 원시 준동사입니다. With, 뭐뭐와 함께 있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for는 무슨 뜻일까요? for는 가장 기본적으로 무엇을 위하고 있다 이런 뜻이에요. For. for는 저기 적어놨죠? for는요, for, for, 이 짧은 단어가 한 10가지 정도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 참 이상하게 조금 더 그 문맥에 따라서 혼동되는 것이 없어요. 다 자명하게 그 뜻이 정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10가지, 하나의 단어가 10가지를 의미한다 그러니까 좀 이상하죠? 좀 혼동스럽지 않겠냐 하지만 한자에는 지자라고 하는 게 있어요. 우리가 갈지자라고 알고 있는데 이 지자에는 그 103가지의 뜻이 있다고 해요. 103가지의 뜻이 있는데도 그 문맥으로 봐서 그게 자명하게 정해질 따름이지 결코 혼동스럽지 않다고 합니다. 거기에 비하면 영어의 for 정도는 한 10가지 정도밖에 뜻이 안 되니까 뭐 전혀 이거 비교가 안 되죠. 전혀 혼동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for가 가장 좋은, 저기 일반적인 뜻으로는 무엇을 위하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무엇을 위하고 있다. 자, 볼까요? 자, 무엇을 위하고 있다. 이런 뜻이고요. 또는 무엇을, 문맥, 이거는 철학적으로는 같은 말인데, 무엇을 위한 것이다. 이런 뜻도 됩니다. 자, 우리나라 말로는 두 가지 뜻으로 해석되는 거죠. 무엇을 위하고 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주로 사람이 주어가 될 때 하는 이야기고, 무엇을 위한 것이다 이러면 이거는 주로 어떤 사물, 사건이나 물건이 이 주어가 될 때는 뭐뭐를 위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번역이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자, 나는 I, for her, 나는 그녀를 위하고 있다 이렇게 되죠. 나는 그녀를 위하고 있다. 아, 너를 위하고 있다. 나는 너를 위하고 있다. 또는 her 이라면 나는 그녀를 위하고 있다. 이런 뜻이죠. 위하고 있다. 어떤 추구라든지 이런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무엇을 위하고 있다. 무엇을 위한 것이다라면 저기 나와 있죠. This is for you. 자, 이것은 for you. 너를 위한 것이다. 이런 거죠. 이것은 너를 위한 것이다. <coughs> 언제? 지금 이라면 이제 is가 들어가는 거죠. 자, for you 이라면 너 무엇을 위한 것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게 철학적으로 보면 말이에요. 우리가 무엇에 관계하고 있다나 무엇을 위하고 있다나 같다는 뜻으로 이렇게 얘기해집니다. 무엇에 관계하고 있으니까 그것을 위하게 되는 것. 이렇게 의의가 확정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자, 어쨌든 이거는 몸에 관계하고 있다는 뜻도 됩니다. 관계하고 있다. 자, 그러면 thank you 이거 볼까요? 감사하다 이런 뜻이죠. 자, thank you, thank라는 말은 뭐뭐에 감사하다는 뜻이에요. Thank. 자, thank라고 하는 말은 뭐뭐에 감사하다는 뜻인데 뒤에는 목적어가 나오죠. 자, 목적어에는 크게 대상 목적어와 내용 목적어가 있어요. 어떤 대상에게 어떻다는 뜻을 가지고 있으면 대상 목적어, 어떤 내용을 말하면 내용 목적어. 그 목적어에는 대상과 대상 목적어, 내용, 내용 목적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서술어의 대상이나 내용이 되는 것을 목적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목적어에는 대상 목적어와 내용 목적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thank you 이러면 너에게 감사하다는 뜻이죠. 그럼 이거는 대상이 되는 거죠. 그걸 대상 목적어라고 그럽니다. 대상 목적어. 너에게 감사하는데, 그러면 요거, 요거, 요거 합해가지고 서술어가 되잖아요. 자, P 플러스 O 해가지고, 자, 서술어 플러스 목적어에서 하나의 서술어가 되죠. 서술어가 됩니다. For, 뭐뭐에 대해서, for, 뭐뭐에 관계하고 있다. 자, 이런 뜻이잖아요. 뭐뭐에 관계하고 있다. 그럼 여기에 다시 뭐가 될까요? P1이 되겠죠. 뭐뭐에 관계하고 있다. 그럼 요거는, 자, thank you 합해가지고 P 플러스 O 이래가지고 P가 되지 않습니까? 그 다음 다시 P 플러스 뭐가 됩니까? P1이 되죠. 그래서 이 합해서 또 P가 되잖아요. 결국은 주어 플러스 서술어죠. For, thank you for your help. 당신의 Help, 도움에 대해서 감사한다 이런 거죠. 이건 목적어니까, for의 목적어니까 합해가지고 P1이 되지 않습니까? 요 P1이 되죠. 그러면 합해서 P가 되는 거죠. 이거는 요거 하나 P, 요거 P1 해가지고 결국 P가 됩니다. 이건 문장 서술어가 되는 거죠. 자, 여기는 무엇을 위하고 있다는 뜻이 아니고 요거는 무엇에 관계하고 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의 뜻이 거의 뭐 철학적으로 보면 같다 그러는데 우리가 우리나라 말을 번역하다 보면 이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자, 근데 이게 한번 보세요. 자, 무엇을 위하고 있다 그러잖아요. 무엇을 위하고 있다. She walked carefully. 그녀는 걸었다. 이렇게 걸었다 말이에요. 그 walked, 걸었다. 과거죠. 이 과거 동사입니다. 자, 동사, 이건 기본 동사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기본 동사에는 원형과 현재 동사와 과거 동사가 있죠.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자, 기본 동사에는 원형과 현재 동사, 과거 동사입니다. 이건 과거 동사예요. She walked, 그녀는 걸었어요. Carefully. 자, 조심성 있게 주의 깊게 걸었단 말이죠. 이건 부사로 보는 거죠. 이거 부사입니다. 부사면 이걸 수식해 준다고 간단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녀는 carefully, 자, 조심성 있게, 조심스럽게 걸었다. 이런 이야기죠. 그럼 여기서 요건 부사니까 수식어니까 요 합해가지고 뭐가 되겠습니까? P가 되죠. 문장 서술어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해볼까요? She, 그녀는 자, 걸었어요. For, 무엇을 위해서. 그럼 요거는 P가 되죠. 요거는 P1이 안 되겠습니까? 단수죠. 그녀는 무엇을 위하고 있다? 걸었다. 그러니까 무엇을 위해서 걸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것도 그렇게 됩니다. 자, 그녀는 걸었다. 무엇을 위하고 있다. 무엇을 위해서 걸었다 이거죠. 무엇을 위해서? The baby, 이건 특정의 정관사입니다. The baby, 그 아기를 위해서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요것은 for의 목적어가 되는 거죠. For. 그 아기를 위해서 걸었는데 그 아기가 not to be awake. 자, awake. 볼까요? awake. 깨어있다 이런 뜻이죠. 자, awake. 자, 이거 눈치채셨습니까? 이거는 준동사라고 하는 거 아시죠? 깨어있다. 이 준동사입니다. 깨어있다. 준동사. 깨어있다. 준동사입니다. 깨어있다. 화면이 좀 어둡습니까? 좀 더 좀 밝게 해볼까요? 조금 더.
밝아집니까? 자, awake. 이건 깨어있다 이런 뜻입니다. 깨어있다. awake. 자, 준동사로서 깨어있다 이런 뜻이죠. 자, 우리 준동사의 원형을 만드는 방법 아시죠? 이건 준동사고요. 준동사의 원형은 비동사의 원형과 결합하면 되죠. 비동사의 원형 플러스 awake. 비동사의 원형 플러스 준동사 하면 이거는 준동사의 뭐가 됩니까? 원형이 되죠. Be awake라면 이건 준동사의 원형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건 준동사의 원형이에요. 그럼 이 준동사의 원형을 원형이니까 이제 부정사를 만들 수가 있겠죠. 부정분사 to를 씁니다. 그럼 이거는 깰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깰 수 있다. 깰 수 있다. 이거는 to be awake 그러면 깰 수 있다 이런 뜻으로, 가능의 뜻으로 이렇게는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다른 뜻으로도 할 수 있어요. 근데 가장 문맥상으로 봐서 가능의 뜻으로 볼 수 있어요. 깰 수 있다. 그럼 요까지가 그러면 자, 요건 준동사죠. awake, 깨어있다. 자, be awake 하면 요까지 하면 뭐가 됩니까? 요거는 준동사의 원형이죠. 자, to와 결합하면 이 준동사는 다시 부정사가 되는 거죠. 자, 부정사는 또 준동사예요. 근데 이제 이번엔 그냥 준동사 아니고 동사 준동사가 되는 거죠. 요거는 그러니까 준동사의 동사 준동사가 되는 거예요. 그거 뭐 겹치긴 하지만 논리는 참으로 간단합니다. 준동사, 준동사의 원형, 다시 또 동사 준동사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계속 연속되어 나가는 것이 영어입니다. 그럼 요거는 가능으로 보면 깰 수 있다 이런 뜻이고요. 그럼 이것이 준동사잖아요. 자, 준동사를 부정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한다고요? 준동사 앞에다가 not을, 부정부사 not을 넣어주면 그 준동사는 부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전체에다가 어떻게 한다고요? not을 붙이는 거죠. not. 이거는 깨지 않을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깨지 않을 수 있다. 이 전체를 갖다가 부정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준동사의 부정은 자, 모든 준동사가 똑같습니다. 준동사의 부정은 준동사 앞에 not을 결합시켜주면 돼요. 이게 바로 준동사의 부정이에요. 이거는 뭐뭐 하지 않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beautiful, 아름답다. not beautiful 이거예요. honest, 정직하다. 안 정직, 정직하지 않다. 그러면 not honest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 not이 앞에 있는 비동사를 꾸며주는 게 아니에요. not은 주동사, 준동사 결합해서 이 준동사를 부정해 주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 볼까요? The baby, A가 to be awake, 깰 수 있다. 여기까지만 보면 깰 수 있다는 말이잖아요. 그럼 이거는 for의 목적어가 된과 동시에 그 다음에 나오는 서술어에 뭐가 됩니까? 주어가 되는 거죠. 그 영어는 주어 서술어, 주어 서술어가 연속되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럼 아기가 깰 수 있다 이 말이잖아요. 그럼 아기를 위하는데 아기가 깰 수 있다. 그럼 아기가 깰 수 있도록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건 다시 들어가니까 아기가 깰 수 없도록, 아기가 깨지 않도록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 for는 the baby를 목적으로 하고 요 뒤에 나오는 얘는 이 목적의 뭐가 된다고요? 서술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이 부정사의 선행명사라고 부릅니다. 선행하는 명사란 말이죠. 그럼 이 부정사는 결국은 이 선행명사의 서술어, 단순 서술어가 되는 거죠. 단순 서술어가 됩니다. 요것만 해보면 그래요. 그 아기가 to be awake, 깰 수 있다. for가 들어가니까 그 아기가 깰 수 있도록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not이 들어가면 그 아기가 깰 수 없다, 깰 수 없도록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for는 이 전체가 목적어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것을 목적으로 하고 요 얘는 요 선행명사의 단순 서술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게 영어로서는 참으로 매력적인 부분입니다. 자, 이걸 기호로 한번 해볼까요? For, 뭐뭇을 위한다. 뭐뭇을 위하는데 A 플러스 B예요. A가 B 한단 말이잖아요. 단순 주어 플러스 단순 서술어. A가 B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고요. 또 이렇게도 됩니다. For, OA. O, 목적을 위하는데 목적을 뭐 한다? B 한다. 목적을 위하는데 목적어가 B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B, 목적을 뭐뭐 할 수 있도록 이 두 개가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든 상관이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앞에 있는 이것을 선행명사라고 하고요. 부정사 선행명사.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 주어 플러스 서술어. 그 영어는 모든 것이 주어 플러스 서술어. 그래 참 심플한 겁니다. 전체적으로 봐도 주어 플러스 서술어고요. 이 부분으로 봐도 주어 플러스 서술어입니다. 자, 그러면 자 보세요. She worked for the baby 한 다음에 이거 부정을 하지 말고 그냥 긍정해 봐요. To be awake, 깰 수 있다. 깰 수 있도록. 자, 그러면 이 전체가 요 전체가 P1이지 않겠습니까? 저 전체 P1이에요. 전체가 P1 중에서 얘가 A가 되고 얘가 B가 되는 거죠. 요 안에서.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4 플러스 OA 플러스 B로 볼 수도 있죠. 왜냐, 이게 목적어가 된과 동시에 B의 주어가 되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이 그냥 간단하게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주어 플러스 서술어 연속이라는 것만 한번 염두에 보십시오. 이것도 보세요. 밑에 관계하고 있다. Thank you. 당신에게 감사한다. For your help. 요거 아까 전에 했지 않습니까? 요건 무엇에 관계하고 있다는 뜻이죠. 자, 밑에 보세요. It's difficult. 그것은, 자, 이거 분위기를 말하는 분위기 주어라고 보세요. 분위기상으로 difficult, 어렵다. 자, difficult 어렵다. 이게 be잖아요. Be 플러스 is 플러스 be니까 이게 P가 됩니다. 요거는 P가 되는 거죠. 어렵다. 자, difficult for you. 제가 중학교 때 공부를 할 때는 이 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를 for로 나타낸다. 이런 좀 개그스러운 걸 배웠어요. 좀 개그스럽게, 좀 그게 개그지 어떻게 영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부정사의 주어는, 이 부정사의 주어는 for로 나타낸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게 어쩌다가 소 뒷걸음으로 해가지고 맞는 이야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만은 좀 개그스러운 이야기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어떻게 이 부정사의 주어는 for 다음에 주어를 넣는다. 이게 좀 우스꽝스러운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자, difficult라면 어렵다 이 말이잖아요. 어렵다. 자, 어렵다. B가 되는 거죠. 단수 서술어입니다. 자, 뭐뭇에 관해서 어렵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가장 멋지게 번역될 수 있어요. 뭐뭐로서는 이런 뜻이죠. 뭐뭐로서는, 뭐뭐에 관계해서 어렵다. 자, 분위기가 주어입니다. 분위기가 어려운데 누구에게 어려운, 뭐뭐에 관해서 어렵다. 이 말은 뭐뭐로서는 어렵다. 이게 우리나라 말로서 가장 중요한, 가장 쉽게 번역되는 말이 이거예요. 어려운데 뭐뭐로서는, 너로서는 어렵다는 뜻이에요. 다른 사람이 쉬울지 몰라도 너로서는 어렵다. 이것이 뭐뭐에 관계하다는 뜻에서, 자, 뭐뭐에 관계하다 아니겠습니까? 관계하다는 뜻에서 우리나라 말 가장 번역하기 좋고 그냥 뭐뭐로서는 이런 뜻입니다. 뭐뭐로서는. 당신에 관해서는 어렵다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자, 번역하다 보면 뭐뭐로서는 어렵다. 이때는 뭐뭐를 위해서 어렵다는 뜻이 아니잖아요. 하나는 위하고 있다, 하나는 관계하고 있다. 관계하고 있다가 우리나라 말을 번역할 때 뭐뭐로서는 될 때가 참 가장 완벽하게 번역되는 수가 있습니다. 자, you, for you 이라면 너로서는 어렵다 이런 이야기죠. 너로서는 어렵다. 자, live 이러면 살다 말이잖아요. 이것도 역시 부정사로서 관념을 나타내는데 관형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육관념 중에서 하나, 당신이 살 수 있기에는 어렵다 이런 뜻이죠. 당신으로서는 어렵다는 뜻이고 당신이 뭐하기에 살 수 있기는 어렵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for가 지배하는 부분이 이 전체를 지배하는 거죠. 그러니까 한번 보세요. for 플러스 A 플러스 B 아니겠습니까? 당신이 살 수 있다. 그게 관해서는.
자, 그러니까 요거는 요것만 보세요. 당신으로서는 어려운데 당신이 뭐뭐 한다. 그러면 for 플러스 OA 플러스 B 이렇게 하면 되죠. 당신으로서는 어려운데 당신이 뭐뭐 한다. 당신이 뭐뭐 한다. 그러니까 당신으로서 뭐뭐 하기에는 당신으로서는 어렵다 이런 뜻이죠. 자, 이런 표현인데 어쩌다가 이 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는 for 뒤에 둔다. 이런 좀 이상하게 전에 배웠고 뭐 그런 줄 알고 있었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요. 진실은 말이에요. 이거잖아요. Difficult for you. 자, 어렵다. 플러스 누구누구로서는 이런 뜻입니다. 이게 합해가지고 이제 서술어가 되는 거죠. 그리고 for you to live는 for 플러스 A 플러스 B. 이게 어떻게 변한다고요? For OA 플러스 B 이렇게 변해간다. 똑같은 겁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걸 했었잖아요. With A 플러스 B 이거는 뭐하고 똑같다고요? With OA 플러스 B입니다. 자, 이게 영어의 가장 화려한 점인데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거를 파악을 하시면 점점 점점 영어의 진실과 점점 점점 가까이 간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